반갑습니다. 울산 이규헌입니다. 드디어 신호현시입니다. 자, 신호현시는 요거는 제가 one point lesson, 딱 신호현시에 대한 이해만 정리해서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게 2011년도인가요? 10년도인가요? 2011년, 12년? 하여튼 그때 기출 문제인데, 차량은 자기는 신호대기하고 있다가 정차해 있다가 출발했다. 그래서 일정 이제 거리를 주행하다가 보행자를 발견하고 제동해서 스키드마크 쭉 발생시키고 보행자 치고 좀 더 가서 선, 이런 내용입니다. 보행자는 이제 진행 차량의 기준으로 보면 왼쪽에서 횡단해 왔고 횡단한 지 7m 되는 지점에서 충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도시 일반적인 시내 한 차선, 한 차로, 차로의 폭이 2.5, 2.75m 뭐 이렇게 되니까 예를 들면 한 3m 잡고 갓길도 있으니까요. 그럼 6m 정도 되잖아요. 한쪽 편도 2차로의 폭이 6m 정도 된다 치면 거기서 한 1m 더 정도 진행한, 그러니까 내가 진행하는 1차로 여기서 사고 난 거지. 그러니까 1차로 연장선 요 횡단보도 여기서 사고 난 건데, 자, 여기서 이 차량 운전자가 신호를 대기하고 있다가 출발했다 라는 주장이 타당한가? 신호현시 기준으로 뭐 분석해봐라. 그게 문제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신호현시라는 말이 나오니까 이게 뭐야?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서 이 문제를 포기하고 다른 문제 푸신 분들 많아요. 그런데 자, 보세요. 1현시 한번 볼게요. 이 현시라는 게 신호현시가 뭐냐면 그냥 쉽게 우리말로 신호의 주기예요. 신호의 주기. 신호의 주기. 내가 여기서 신호대기를 하고 있어. 내 신호가 들어와야 출발할 거 아니에요. 내 신호가 들어와야. 내가 출발할 수 있는 신호현시는 언제예요? 내가 출발할 수 있는 신호현시. 요때잖아요. 요때. 그러니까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차량들이 진행해야 될 신호현시는 2현시라는 거죠. 그러면 이 횡단보도를 횡단하는 보행자가 진행해야 될 신호현시는 몇 현시일까요? 몇 현시일까요? 요거죠, 요거. 1현시죠, 1현시.
1현시는 차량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동쪽에서 남쪽으로 직진 좌회전을 해요. 그럼 이 횡단보도, 이 횡단보도, 이 횡단보도는 차들이 다녀. 여기 횡단보도 신호 돌아버리면 안 되죠. 좌회전하는데 사고 나죠. 여기 횡단보도 신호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내가 신호 대기하고 있다가, 자, 여기서 예를 들면 신호 대기하고 있다가 딱 출발해. 내가 출발하면, 직진 출발하면 이 옆에 신호 대기한다고 서 있던 사람들이, 보행자들이 막 건너죠. 내가 신호 대기하고 있다 출발하면 이쪽, 이 옆에 오른쪽에 횡단보도 사람들이 막 건너잖아요. 그 얘기야 그냥. 이쪽 신호다. 그럼 내가 출발하면 어느 쪽 보행자가 건너겠어요? 이쪽 보행자들이 건너겠죠. 우회전 하려면 걸그적거려요. <laughs> 그죠? 아, 보행자를 걸그적거린다고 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자, 내가 보는 신호, 그게 이현시다. 내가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여기 안 있고 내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내가 보는 신호 현시가 몇 현시예요? 어디였노? 4현시겠네, 그죠? 직진 혹은 좌회전, 그죠? 그러면 신호 현시는 이쪽으로 가는 건 무조건 1현시냐? 아니에요. 1현시는 그럼 1로 가는 거고 2현시는 1로 가는 거고 아니라니까. 그냥 가정한 거예요. 가정. 이 교차로에서의 신호의 주기와 돌아가는 패턴은 이쪽 직좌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쪽 직좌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맞은편에서 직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쪽 편 직좌 들어오고 직좌 들어오고 그리고 다시 또 맞은편 직좌가 들어와요. 그러면 예를 들면 1현시, 2현시, 3현시, 4현시 이렇게 적으면 좋은데 문제에서 얘를 그냥 1현시로 가정했어. 그냥 가정했어. 그래서 이쪽 1현시 다음에 이쪽에서 오는 게 저 끝에 4현시가 돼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는 문제를 신호와 끼워 맞추려니까 그냥 그렇게 가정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보는 쪽이 1현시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내가 보는 쪽이 1현시다. 그럼 이 교차로에서 1현시는 여기 직좌가 1현시가 돼요. 그럼 2현시는 내 다음에 어디 불 들어와? 요 불 들어오잖아요. 요 2현시. 그 다음 3현시는 요게 3현시, 요게 4현시. 그럼 얘가 1현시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냥 가정이에요. 이거는 이 교차로의 신호체계는 얘가 만약에 신호가 들어오고 끊어지면 그 다음 어디 들어오느냐? 얘가 들어와. 그 다음에 어디 들어온다고요? 이쪽. 그 다음에 요쪽. 여기가 만약에 1현시라면 1현시, 2현시, 3현시, 4현시가 되겠죠. 이 현시는 그냥 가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 교차로의 신호체계의 흐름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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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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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흐름대로 계속 돌아간다는 거예요. 자, 이 신호현시 문제를 풀 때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복 받으신 거예요. 올해 만약에 신호현시 문제 나오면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거 하기 전에, 자, 그래서 신호현시의 개념 얘기하는데 시간 한참 지났어. 신호현시의 개념은 그냥 교차로 신호의 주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런데 자, 1현시 시간이 나와. 그게 막 몇 초 어쩌고 저쩌고 막 복잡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뭐뭐 했을 때 그 때의 문제가 나오는 부분에서 그것도 기준이 중요해. 항상 기준이 중요해요. 기준점을 잡아야 돼. 기준점을. 응? 이 역학 공부하시면서 차량 운동학 공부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기준점. 기준. 뭐가 기준이냐? 내가 진짜 답을 하기 싫어지는 질문이 있어요. 추락 공식에서 이륙 추락에서 왜 H를 마이너스 값을 줘요? 이제 욕 나올라 그래. 위로 던져 올려진 거잖아요. 위로. 힘의 방향이 어디예요? 위야, 위. 예? 자, 여기서부터 1m, 2m, 3m 플러스 값이죠. 왜냐? 내가 던져 올린 방향으로 갔으니까. 다시 내려와. 2m, 1m, 빵 미터. 자, 밑으로 내려갔어요. 나는 절로 던졌는데 여가 있어. 플러스 값이에요? 마이너스 값이지. 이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왜 H 값을 플러스 값을 주나요? 마이너스 값을 주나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는 교재에도 플립볼트 특히나 적용할 때 H 값을 플러스 값을 줘가지고 또 풀이해 놓은 그런 교재들이 있어요.
한숨 한번 푹 쉬시고 풀이하시면 돼요. 자, 기준이에요. 기준. 이륙 지점이 기준이에요. 자, 여기서 기준은 뭐냐면 사고 시각이에요. 그리고 현시의 시작 지점, 현시의 끝나는 지점, 요게 기준이에요. 기준만 잡으면 돼. 기준만. 그 기준으로 몇 초 뒤 몇 초 전 따지면 돼요. 자, 보세요. 실제 문제에서 어떻게 문제가 나왔냐? 얘들은 상관없어. 얘들은 상관없고 얘 둘만 중요해. 자, 내가 신호를 받아 출발했어요. 자기는 신호 받아 출발했대. 어쨌든 간에 출발했어요. 얘 신호래. 보행자가 여기 딱 건너고 있는데 7m를 진행해 왔어요. 보행자를 충격했어요. skid mark를 발생시켰어. Skid mark 시작점하고 정지선하고의 거리가 나오고, skid mark를 발생시키고 충돌하고 skid mark 더 내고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 가서 섰어요. 이 전체 skid mark의 길이가 나오고, 자, 풀어야 돼요. 그러면 충격 지점과 skid mark 시작 지점 혹은 충격 지점과 skid mark 끝 지점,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여기는 속도가 빵이니까 이 거리를 뒤로 당겨서 요때의 속도를 구할 수 있죠. 3번 공식으로. 그리고 이걸 전체를 당겨가지고 요때의 속도를 구할 수 있죠. 이렇게 구해도 되고, 요렇게 당겨서 요때의 속도를 구했잖아. 요거를 나중 속도로 주고 요렇게 당겨도 돼요. 그런데 한 번에 당기는 게 두 번 당기는 것보다는 중간 결과값의 반올림의 차이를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방에 당기는 게 더 좋아요. 이왕이면. 그래서 요때 속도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요때 속도를 구했어. 여기서 스타트 해가지고 여기까지 가는 동안 그 속도에 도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 따지면 돼요. 근데 그 속도에 못 도달해. 얘가 거짓말한 거지. 그건 나중 문제고. 자, 문제에서 뭐라 나왔냐? 여기 CCTV가 딱 있었어요. 마침 있었는데 이 CCTV가 고장이 났는지 뭐, 잠시만요. 11분. 자, 신호현시의 개념 설명은 됐잖아, 그죠? 문제 얘기는 좀 이따, 아니다. 그냥 이해해서 합시다. 모르겠다, 귀찮다. 자, CCTV가 있었는데 얘가 이건 좀 돌아가는 건지 어쨌는지 딱 촬영되는 순간 보니까 사고가 딱 났어. 벌써 사고가 딱 나고, 그리고 20 25초 사고 후에, 25초 후에 이현시 황색 신호가 점등된 거예요. 여기 신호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녹색이다가, 예? 사고 날 때, 사고 당시는 녹색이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사고가 발생하고 25초 후에 이현시 황색 신호가 들어왔대. 사고 당시에 녹색인지 어쨌는지 그 말은 없어, 시험에. 어쨌든 자, 사고 25초 후에 이현시 황색 신호가 점등됐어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신호 현시 풀이하는 요령 알려드린다 했어요. 자, 항상 차량 운동학 문제를 풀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선을 그어요. 선을. 평면 충돌은 이거 직각을 그려야 되지만 그 이외 대부분은 선을 그어서 해결해야 돼요. 선을 그어. 요까지 1현시, 요까지 2현시, 이제 뭐 3현시 이거 필요 없고. 자, 1현시예요. 여기가 차량, 여기가 보행자. 차량 신호 27초 동안 녹색이죠. 2현시도 마찬가지야. 차량 신호 27초 동안 녹색이죠. 3초는 황색이죠. 3초 황색이죠. 뭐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아, 은근히 미안합니다. 자, 뭐가 들어왔다는 얘기야? 이현시 황색 신호가 점등됐대. 요때죠, 요때. 보행자는 10초의 녹색이 있고 17초의 녹점이 있어요. 그러면 전체 1현시는 30초야. 2현시도 30초. 근데 10초, 17초 합하면 27초예요. 막 머리를 싸매, 막 머리를 싸매. 고민을 막 해. 뭐야? 전체 신호는 30초라고 해놓고 뭐야 이거? 10초, 17초. 그럼 3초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막 그런 바보짓을 하고 있어요. 다른 생각을 하지 마. 내가 길을 건널 때를 생각해봐요. 내가 길을 건널 때를. 옆에 차 신호가 어떤지 나는 모르겠고, 차 신호 모르겠고, 내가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횡단보도 신호를 생각해봐요. 자, 처음에는 녹색이야. 요즘 녹색 신호 진짜 짧아요. 시작할 때부터 바로 녹색 점멸 들어오는 그런 신호등도 있어. 자, 10초 동안 녹색이 들어와서 내가 건너고 있는데 녹색 점멸이 막 들어와. 빨리 건너라는 거지. 이제 빨리 횡단을 종료하라는 거지. 그래서 건너고 있는데, 어이? 녹색 점멸이 딱 끝났어. 그럼 뭐 들어와요?
이 보행자가 지나다니는 이 신호등에 색깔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 두 개. 녹색 아니면 빨간색이야. 녹색 점멸이 끝났어. 그럼 뭐 들어오겠어요? 빨간불 들어오지, 빨간불. 이거를 생각을 못 해가지고 머리가 복잡해가지고 대가리 뽀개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3초는 적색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1현시 보행자 신호 기준으로 10초의 녹색, 17초의 녹색 점멸, 그 이후로 얘들 신호일 때 계속 빨간불일 거 아니에요. 그럼 몇 초간의 빨간불이 이어지는 거예요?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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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3, 3, 9, 90초, 93초, 93초의 빨간불 후에 다시 이제 녹색이 들어오는 거지. 자, 이 93초는 아무 의미 없으니까 머리에서 지우세요. 자, 그래서 보기에서 안 줬다고 고민하지 말라고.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시험장에서는 그게 생각이 안 나. 시험장에서는 생각이 안 나. 그게 문제야. 자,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시고 문제지를 딱 던져놓고 멀리서 봐, 멀리서. 그러면 이래가지고 멀리서 좀 보면 생각이 나요. 이렇게 들여다보면 더 안 보여. 가까이서 볼수록 더 안 보여. 그 뭐지? 그 사기치는 마술단 그거 있잖아요. 더 가까이서 와보라고. 그럼 더 당신은 안 보일 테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 멀리서 봐야 돼. 요거 그리는 거 요거 하나로 신호현시는 끝입니다. 끝이에요. 자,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0초의 녹색과 17초의 녹점이 있고 3초는 뭐 적색이겠죠. 자, 여기 왜 3초가 적색이냐? 교차로에서 황색 신호가 들어왔다는 얘기는 차량 신호에서 황색 신호가 들어왔다는 얘기는 교차로 진입 전인 차량 진입하지 말고 이미 진입을 해버렸다면 신속히 교차로를 빠져나가라 라는 주의 신호예요. 그러면 그 주의 신호 3초가 지나고 나면 요쪽 1현시 기준으로 이쪽 황색 신호가 끝나고 나면, 수고하셨습니다. 황색 신호 끝나고 나면 우리 경비 아저씨들, 경비 도시는 시간 끝나고 나면 요 신호가 끝나고 나면 다음 신호가 뭐가 들어오냐? 얘가 들어와. 보행자 입장에서는 좀 멀리서 출발하는 거잖아요. 그나마 다행히도. 그렇긴 하지만 얘가 탁 출발을 해버리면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차는 금방 오잖아요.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적색을 3초 탁 줘버리는 거야. 이 황색이 끝나기 전에, 얘 신호 들어오기 전에.
그래서 적색이 들어오는데 어떤 신호는 보면 이 차량 신호하고 횡단보도 신호가 똑같이 끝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가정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가정은. 신호 현시는 그냥 가정이에요. 가정. 가정. 얘를 이런 식으로 가정했을 때 이 교차로는 그 다음 신호가 어디 들어오냐? 여기 들어온다. 그게 이현시. 이렇게 가정한 거예요. 자, 사고 25초 후에 이현시 황색 신호가 점등했다. 그러면 제가 때의 문제를 풀 때 항상 이거를 구해라 라고 했어요. 뭘 구해라고 했죠? 여기서 말하는 이때 사고 25초 후, 이때가 사고로부터 몇 초 후냐, 이걸 구하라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역으로 줬어요, 문제를. 사고 25초 후에 이현시 황색 신호가 점등했대. 자, 이걸 만약에 때의 문제로 만들면 이현시 황색 신호가 점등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사고 시간을 이미 주어주고, 그런데 여기서는 시간을 안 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역으로 구해야 돼. 사고 25초 후에 이현시 황색 신호가 점등했다. 그러면 그 사고 시간은 언제냐? 여기서 그 사고 시간을 탁 체크를 해낼 줄 알아야 돼. 그것만 하면 신호 현시는 끝이에요. 그것만 하면 신호 현시는 끝이에요. 여기서 사고 시간은 언제일까요? 이 이현시 황색 신호가 점등된 건 어디야? 어디예요? 여기서 여기죠. 사고 나고 25초 후에 황색 신호가 점등됐대. 그러면 황색 신호 점등되기 몇 초 전에 사고 난 거야? 25초 전에. 여기쯤 되겠네, 그죠? 요거 25초. 그럼 요거는 2초. 그죠? 문제풀이 다 한 거야, 이거. 문제풀이 다 한 거예요. 자, 사고는 언제 발생했죠? 사고는 언제 발생했죠? 기준을 뭐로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이현시 시작 몇 초 후죠? 2초 후. 사람. 아이씨. 잠시만요. 네, 밝아졌죠? 제가 가서 불 켜고 왔어요. <laughs> 자, 이현시 시작. 자, 기준점이 어디예요? 이현시 시작 2초 후. 그죠? 그러면 1현시 끝 몇 초 후에요? 2초 후. 그러면 1현시 보행자 신호 끝나고 몇 초 후? 보행자 신호 언제 끝나요? 녹색 점멸 끝나고 빨간불 들어오면 끝난 거잖아. 녹색 점멸 끝나고 빨간불 들어오면 끝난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1현시, 총 1현시가 끝날 때까지 몇 초 남았어요? 3초 남았죠? 5초 후. 보행자 횡단 개시 몇 초 후? 이건 여기서 구하는 거 아니야? 7m를 진행했는데 보행자의 보행 속도가 1m/s라고 가정을 했어요. 그럼 보행자 횡단을 시작하고 몇 초 후에 사고 난 거예요? 이 사람의 속도가 1m/s야. 1초에 1m 가는 사람인데 7m 갔어요. 그럼 몇 초 동안 걸어간 거야? 7초 동안 걸어간 거죠. <laughs> 자, 7초 후. 그러면 보행자가 횡단을 시작한 것은 언제예요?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보행자 횡단 개시 7초 후에 사고가 났어요. 사고 나기 7초 전에 횡단 개시한 거죠, 그죠? 사고 나기 2초, 3초, 총 5초니까 요 2초 전. 요때 보행자는 횡단을 개시한 거죠. 요거 전체는 7초고, 아이고. 보행자가 횡단을 시작한 건 언제냐? 녹점 종료 2초 전. 혹은 기준을 어디다 두느냐예요. 녹점 시작 15초 후. 혹은 보행자 신호 들어온 뒤로부터 10초, 15초. 보행자 신호 점등 15초 후. 아, 25초 후. 25초 후. 25초 후. 자, 막 적었어요, 제가. 기준을 잘 생각해야 돼요, 기준을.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그래서 보행자는 언제 보행을 시작했나, 횡단을 시작했나? 녹색 점멸 끝나기 2초 전에, 가리는깡 뒤늦게. 횡단해가 2m. 그러면 여 2차로도 채 못 끝난 이 지점에서 벌써 빨간불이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이 사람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횡단을 중단하고 다시 돌아가야 돼요. 원래는 녹점에서 횡단을 개시하면 안 돼. 녹색 신호의 횡단을 개시하고 녹색 점멸은 횡단을 종료하고 돌아가야 되는 신호예요. 법규에서 나올걸? 자, 그런데 좋다. 녹색 점멸이 워낙 요즘 기니까 녹색 점멸을 횡단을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작하고 2초 만에 지금 요 1차로 2차로 2차로 이것도 채 다 못 가는데 신호가 빨간불이 들어와 버렸어. 그럼 돌아가야지. 근데 그냥 계속 무작위로 간 거예요, 그냥. 그래서 2초, 3, 4, 5, 6, 7초 갔는데 이제 차하고 부딪힌 거지. 보행자가 횡단할 때 사고 났을 때 보행자 신호는 빨간불. 그럼 이 차는 신호위반이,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일까요? 아니죠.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차는 언제 사고가 났냐? 자, 보세요. 이현시 시작하고 2초 만에 사고가 났어. 이 교차로의 폭이 뭐 6m, 12m, 요 곡각 부위까지 포함해가지고 12m, 15m, 한 20m 요 횡단보도까지 치고 막 한 30m 좋다. 20m밖에 안 된다 칩시다. 20m밖에 안 된다. 예를 들어서 20m밖에 안 된다. 차가 2초 만에 20m 갈 수 있을까요? 못 가지. 못 가요. 왜냐? 신호 들어왔네 하고 출발하는데 벌써 차두 시간 뭐 이런 거 나왔었죠? 신호 들어왔네 하고 악셀 딱 밟아가 이 차가 딱 움직이기 시작할 때까지 인지 반응 시간처럼, 예? 스타트 하는데도 시간이 벌써 걸려. 신호 들어왔네 이래가지고 예를 들어 신호 들어 준비 딱 하고 신호 들어오자마자 딱 출발했다라고 하더라도 2초 만에 이까지 못 간다고요. 이 차는 자기 신호가 안 들어왔는데 요쪽에서 들어온 차들이 없어. 대충 차들 끝났고 이 사람은 여기 신호체계를 잘 아는 사람이에요. 조금 있으면 자기 신호가 들어와. 여기 황색 신호 딱 들어오네. 스타트. 근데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몇 초에 출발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혹은 황색 신호 들어올 때 다 됐어 벌써. 그래가지고 스타트 하신 거예요. 이 사람은 신호 위반. 보행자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은 안 돼. 그러니까 횡단보도 사고는 안 되고 신중가압절 의무 신중가압절 7항인가? 예. 교특법 제3조 <laughs> 제2항 7? 예. 7인가 5인가 6인가? 하여튼간에 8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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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인가 하여튼간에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안 되고 교특법 제3조 제2항의 1 신호위반 적용돼요. 이 사람이 빨간불에 교차로를 진입했으니까. 이게 신호현시예요. 어려워요?
어렵겠지. 뒤에 간 이건 좀 어려울 거야. 뒤에 간 이건 좀 어려울 텐데, 신호 현시라는 건 교차로에서의 신호의 주기다. 어디 신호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어디 신호 들어오는가 그 얘기다 그냥. 그런데 기준을 잡아야 되니까 일단 얘를 1현시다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1현시니까 얘 다음에 들어오는 신호가 당연히 2현시가 될 텐데 이쪽에서 신호가 들어온다는 거지. 이 교차로는 어떤 교차로는 여 다음에 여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 교차로는 여기 신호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신호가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를 1현시라고 잡았으니까 얘는 2현시인 거예요. 그 2현시의 그 현시마다 길이가 각각 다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교차로는 통행량이 거의 비슷해서 신호의 주기가 다 똑같아. 30초야. 그래서 녹색 27초, 황색 3초, 보행자 같은 경우에는 녹색 10초, 녹색 전면 27초를 주고 그리고 빨간불 확 바뀌어버려. 이쪽에 황색 들어올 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죠. 신호의 현시가 어떤 건가라는 게 이해되죠. 그리고 나서 문제로 들어가서 사고 25초 후에 2현시 황색 신호 점등되었다라고 말을 하면, 그러면 그 사고는 도대체 언제 난 건가? 이 선을 딱 그어가지고, 이 선을 그어가지고 차량, 보행자 딱 그어가지고 찍어. 사고 시간을 찍어. 자, 요때가 지금 그러니까 황색이 들어왔을 때인데 이때로부터 25초 전에 그러니까 사고 발생했으니까 여기네. 요거 2초네. 2현시 시작 2초 후에 사고 발생했네. 현시 끝. 어려워요? 이해해 보세요 이제. 자, 이거 문제로 이해하셔도 되고 이거 그냥 이 내용만 이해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 올려주세요.